안녕하세요. 백석예술대학교 홍보위원입니다. 저희가 지금부터 저희 졸업하신 선배님의 회사에 직접 방문을 해서 인터뷰를 진행할까 하는데요. 같이 가보실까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하나의 프로젝트를 진행하실 때 걸리는 시간은 어느 정도 되시나요?
저희가 디자인 회사가 아니다 보니까 프로젝트의 개념은 특정한 이벤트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음,
각각의 이벤트들은 전년도 연말에 계획되어서 연초에 준비하고 예정해 놓은 날짜에 진행되다 보니까 프로젝트 기간은 매우 깁니다.
네. 어,
이 안에서 저의 역할은 다양한데요.
네.
마케팅팀과 협의해서 광고 또는 홍보 계획과 목적에 맞춰서 디자인 작업을 하고 이벤트 운영팀과 협의하여서 이벤트 중에 사용할 수 있는 현수막, 홍보물, 뭐 backdrop, signage 등 작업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그럼 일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무엇인가요?
무엇보다 스피드라고 생각하고요.
네.
회사에서 진행되는 모든 일들은 그것들이 진행되는 타겟 날짜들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마케팅에서 광고를 집행한다고 하고 그 광고가 2주 후에 계획되어 있다고 하면은 디자인 초안은 적어도 4일에서 5일 정도 마무리가 되어야 되고 이후에 지속적으로 변형시켜 가면서 2주 후에 광고가 계획대로 진행될 수 있게 해야 되기 때문에 스피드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음, 아, 음. 그럼 작업할 때 필요한 능력이나 자격증, 포트폴리오를 제작할 때 조언 같은 거 있으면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. 학교에서 배우고 또 혼자 작업할 때 필요한 능력은 아무래도 이제 대중의 시선과 관심을 파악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
만약 내가 예술을 하는 게 아닌 사회에 나가서 대중을 상대로 하는 일을 하게 된다면 자신이 가진 미적 감각과 색깔을 회사 방향이나 비전, 정체성에 맞추고 그것을 다시 이제 대중들의 입맛에 맞게 작업할 수 있는 감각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
어, 그렇군요. 진짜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, 진짜 이렇게 인터뷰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러면 이것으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